얼굴형을 보완하는 데 중요한 건 각 얼굴형의 단점을 줄이고 장점을 돋보이게 하는 레이어 층 설정과 적절한 볼륨 조절인데요. 삼만 명 이상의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얼굴형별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디자인을 준비했습니다. 광대와 턱의 부피감이 고민인 땅콩형 얼굴에 어울리는 허쉬펌, 긴 얼굴형에 딱 맞는 하이 레이어드펌, 둥근 얼굴형에 어울리는 러블리한 허그펌까지 배우는 즉시 적용할 수 있도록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아랫부분은 마찬가지로 안쪽부터 조금 양감을 줄여주시고요. 볼륨을 주는 곳과 앞쪽으로 빠져야 될 부분을 나눠가지고 winding을 들어가도록 할게요. 월 오천 명이 선택한 온야드의 고객 맞춤형 베스트 디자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저는 온야드 대표 원장 최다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